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워기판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기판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기판은 전원 공급장치에 있는 기판들이라고 할 수 있죠. 시장에서는 이러한 기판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 놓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파워기판은 청파워기판 그리고 잡기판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잡기판과 청기판에 대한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 부분을 주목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파워 기판류들도 모두 이렇게 딱 두 가지 분류의 가격으로 정해놓은 것이 합당한지의 여부입니다. 자세히 한번 생각해보세요. 파워 기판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딱 특정 가격으로 파워 기판들을 정해놓는다는 것은 사실 합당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평균 가격을 정해놓고 거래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청파워 기판들을 예를 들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청파워 기판은 가장 기본이 되는 청파워 기판입니다. 자, 이번에 보시는 청파워 기판은 이전 청파워 기판과 뭐가 다른가요? 뒤쪽 부분에 각종 칩 저항들이 빼곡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칩 저항들은 분명 청파워 기판의 가치를 올려주는데 한 몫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청파워 기판은 저렴하지만 재활용 가능한 IC가 있고 중간중간에 DIP 타입의 IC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 역시 청파워 기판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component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번 청파워 기판은 암놈 아닌 암놈 같은 순놈 금 커넥터가 있고 뒷부분에는 각종 칩 저항과 DIP형 IC가 보이네요. 이런 기판 역시 일반 청파워의 품위보다 좀 더 높은 품위를 올려줄 수 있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이 파워 기판을 볼까요? 뒤쪽 부분에 역시 각종 칩 저항과 DIP 타입의 IC가 보이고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순놈 금 커넥터가 보이네요. 자, 지금 보이는 청파워 기판들이 모두 같은 품위의 기판이 아니라는 점이겠죠? 어때요? 청파워 기판들도 그 가치가 천차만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보시고 어떤 것에 집중을 해야 할까요? 청파워 기판들도 모두 가치가 다르니 따로따로 분류해서 팔아야겠죠? 설마 이런 생각하신 분들은 크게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요소들로 인해 청파워 기판의 가치를 아주 드라마틱하게 가격을 올려주지는 못합니다. 물론 순놈 금 커넥터 등이 전체 무게 대비 비율이 높다면 해당 파워 기판의 가치를 많이 올려줄 수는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청파워 기판 중에 이런 것들로 많이 모을 수 있다면 당연히 잘 모으셔서 판매 시 이런 부분을 어필해서 높은 가격을 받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것들로만 단일로 모으기는 쉽지 않다는 것이죠. 많은 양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우선 이런 기본 개념을 갖고 시장에서 정해진 청파워 기판 가격으로 판매를 하셔야 합니다. 만약 많은 양을 못 하시더라도 꾸준히 청파워 기판을 모을 때 나름 품위가 높은 것들 위주로 일정량 이상 모으신다면 물건을 판매하실 때 이 부분을 잘 어필하면 시장에서 말하는 청파워 기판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파워 기판류들은 가장 많이 나오는 기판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장 저렴한 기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가의 통신기판과 다르게 내가 잘 분류하고 많은 양을 잘 판매한다면 기판 가격에서 몇백 원 또는 돈 1,000원 정도 더 받는다면 수익률은 고가의 기판보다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다들 파워류의 기판은 저렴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격은 가장 저렴하지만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기판이라는 점, 그리고 저렴하기 때문에 몇백 원 더 받을 수 있는 경쟁력을 확보한다면 수익률은 다른 기판에 비해 엄청나게 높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결론. 남들이 좋지 않고 저렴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가지고 부가가치를 올리기는 생각보다 쉽다. 누구나 좋아하고 비싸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부가가치를 올리는 것보다 어쩌면 이런 것들로 부가가치를 올리는 것이 맘도 편하고 요즘 흔히 말하는 꿀을 빨 수 있는 아이템일 수 있다. 언니 오빠 아저씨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